자, 오케이. 자, 독도 V3라고 제가 감히 얘기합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브레이크라든가, 여러분들 뭐 주행하다 보면 좀 미끄러질 수 있는데, 타이어를 바로 이 고무 타이어, 고무 타이어가 아니라 스폰지 타이어로, 예, 스폰지 타이어로 바뀌었어요. 스폰지 타이어. 자, 스폰지 타이어로 바꿔서 35도로 바뀌었습니다. 독도 하신 분들에서 재고번호, 이제 10A35AC 이렇게 해가지고 매트릭스 타이어가 있는데요. 프론트랑 리어랑 같아요. 네, 기본 타이어는 이게 쫀득쫀득 해가지고 이제 뭐 그립이 좋을 것 같지만 실질적으로 주행한 다음에 브레이크 잡으면 네가 그죠? 볼록 튀어나오고 미끄러지고 쉽게 해서 지배를 많이 받는데 이 타이어는 지배를 하는 타이어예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배를 당하는 타이어가 아니라 지배를 하는 타이어, 바로 스폰지 타이어가 아니라, 그 고무 타이어가 아니라 스폰지 타이어, 이런 고무 타이어가 아니라 스폰지 타이어가 되겠습니다. 스폰지 타이어. 자, 공회전 한번 해볼게요. 오, 그 다음에 브러시리스 시스템에다가 더블 팬을 달았습니다. 더블 팬 달고요. 이게 방수 라디오 박스까지 했기 때문에 우리께서 뭐 재밌게 주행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서보드 쫙 서보 잘 움직이고요. 자, 당겨볼게요. 다시 한번. 오케이. 자, 이렇게 레이스까지 가능한 차량이 되겠습니다. 나중에 바디를 공력 바디, 자, 주행이 잘 될 수 있게끔 공력, 예, 공기 흐름을 잘 이용하는 그런 바디가 있는데요. 공력 바디까지도 한번 해보시고요. 오늘의 주인공은 차량과 그 다음에 타이어의 조합이 되겠습니다. 차량과 타이어 조합이 되고요. 또 우리께서 또 주행하다가 넘어질 수 있을까봐 여기 보시면은 하나 더 설명해 드릴게요. 여기 보시면은 2mm짜리 공구 있어요. 2mm짜리. 자, 보시면 2mm짜리 공구 있군요. 공구를 여기다가 딱 스토퍼 여기를 딱 꽂아서 다운 스탑 시켜서 저 자세를 낮출 수 있습니다. 자, 풀어볼게요. 얘를. 자, 하나, 둘, 내려가죠. 차가. 내려가 보이세요?
네.
내려가죠. 그쵸? 이쪽이 지금 내려가 있죠? 이쪽으로 내려가고 이쪽 올라가 있죠? 자, 땡겨 돌려볼게요. 돌립니다. 돌리면, 돌리면, 잠깐만요. 돌리면, 돌리면, 돌리면 올라갑니다. 이렇게. 자, 올라가서 세팅하는 거예요. 그쵸? 그래서 이쪽 봤을 때, 이쪽, 자, 이렇게 돌려서 세팅하는 거예요. 세팅하는 게, 이제 저는 이제 좀, 어느 정도냐면, 이쪽 왼쪽. 이걸 camber 게이지라든가, 뭐, 이게 세팅하는 게 더 있으면 좋겠지만, 일단은, 아까 들어가는 구멍만큼만. 자, 들어가는 구멍과 들어가는 구멍이 이제 일치하면 되겠습니다. 조금 더 해볼까요? 네. 조금 더 올리면은, 자, 이렇게. 이거 아까 움직이는 거 보였죠? 세팅이 움직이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플러스 stabilizer까지 장착을 했어요. 자, 독도 V3, brushless와 stabilizer까지 같이 한 제품입니다. 일반 독도 회원님들은 많이 관심 있게끔 봐주시고요. 이렇게 세팅까지 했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LED까지 장착을 했습니다. 자, 오케이. 다시 해볼고요. 자, 나중에 독도 원메이커 대회까지 할 수 있던 그날까지. 자, 오케이. 오케이, 정리할게요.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따봉. 오케이.